욕을 안하지만 옷을 벗고 있으시죠. 겉옷이 없으시잖아요.
아니요, 겉옷 있어요. 지금은 벗고 있지만 이렇게 하면 겉옷이 생겨요. 저 겉옷 있어요. 옷 예쁘죠? 이제 이렇게 하면 겉옷이 사라져. 겉옷 벗으면 이렇게 돼요. 여기 따뜻한데 겉옷은 좀 벗으시죠? 그래. 어때요? 좀 귀엽나요? 기왕이면 꼬리 4개도 다 보여달라고? 자. 어때요? 좀 귀엽나요? 헷. 시스루야. 왜요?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좋아하면서 왜 아닌 척해?